It's my fault. Everything.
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가장이고
영어를 일정 수준 이상으로 하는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 경제구역 자체가 달라.
아무런 문제가 없이 살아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모든 것을 다 잃게 되는.
뭘 해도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직원들을 대표해서 여러분들.
재혼이라는 남자의 아주 디테일한 심리들과 표정과 눈빛과 그 밖의 어떤 것들로 대사 이상의 어떤 감정을 표현해야 되는 그런 종류의 영화였기 때문에
우리끼리도 장난으로 선배님 안 계실 때 연기의 신이시잖아. 정말 꼭 한번 눈앞에서 선배님이 연기하신 모습을 보고 싶기도 했었고 예상보다 훨씬 더 멋진 선배님이세요.
모니터를 거의 다 하신 것 같아요. 자신의 생각을 전달을 하고 확인까지 하시고 너무 논리적이신 분이라서 매 컷마다 명확하게 저랑 의견을 나누고 그거에 기반해서 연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. 네.
나는 여기가 편한데. 내년에 지금 영어 유치원도 가야
수진아.
수진이라는 인물은 좀 평범한 듯 하지만 그래서 저한테는 수진이라는 역할이 특별히 매력이 있었던 거고, 지금 현대사회에 살고 있는 아이를 키우고 자기가 뭐였는지 잘 모르겠는 내가 누구였지? 한 여자들의 딱 자화상인 것 같아요.
매일매일 쉬지 않고 노력하는 거 그거 힘들고 귀찮아.
본인도 지금까지 살면서 이것과 비슷한 경험과 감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셨었어요. 특별한 경험이 아닌 누구나 느끼는 보편적인 감정이구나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.
Who controls my life? I didn't know. I refuse having control, but now I know.
정말 한 번쯤 같은 작품에서 만나보고 싶은 배우라고 생각을 했던, 기대했던 것만큼 너무나 훌륭한 감정들 그리고 연기들을 보여준 것 같아요.
도와주세요, 아저씨!
당차고 씩씩한 20대 워킹홀리데이 학생인데요.
380?
Yeah, the 380.
Thank you.
No worries.
뜻하지 않게 일을 겪어서 호주에서 힘들어하는 와중에 재훈을 만나서 극복해 나가는 친구예요.
이병헌 선배님이 편하게 연기할 수 있게 굉장히 배려를 많이 해주셨어요. 친절하게 설명도 같이 해나가면서 캐릭터도 잡았고요.
모든 것을 다 흡수하고 자기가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이 항상 보여요.
안소희 씨 자체도 워낙 어렸을 때부터 보편적인 학생처럼 삶을 보냈던 게 아니라서 캐릭터를 대하는 태도 자체도 굉장히 진중했었고, 그리고 표현하는데 좋았던 배우 같습니다.
고마워요, 아저씨.